자, 이 집합의 부분집합 중에서 임의로 한 개의 부분집합을 뽑을 때 이 부분집합이 집합을 포함할 확률을 구하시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부분집합 중에 임의로 한 개의 부분집합을 뽑았을 때 그 부분집합에 이 원소들이 모두 포함될 확률을 구할 수 있는 거야. 음흠. 그럼 이게 뭔 소리냐? 해보자고. 여기 있는 부분집합이 총 몇 개지? 이의 n성개예요. 부분집합의 개수가. 뭐, 뭐라고? 다시. 부분집합의 개수는 부분, 어, 말이 안 되니. 부분집합의 총 개수는 이의 n성개죠. 왜? 공집합부터 시작해서 집합 일, 뭐 이렇게 쭉 가서 간단 말이야. 그러면 임의로 한 개의 부분집합을 뽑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경우수는 얘가 답인 거죠. 그래서 이의 n성분에서 한 개를 선택한다. 뭐 이런 거니까 당연히 이의 n성인데 이게 분모인데 그 부분집합들 중에서 얘를 모두 포함하는 부분집합을 구하라 이거야. 그럼 무슨 소리야? 예를 들어서 이런 개념이잖아. 일, 이, 삼, 사, 오의 부분집합 중 이거의 부분집합 중에서 일과 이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죠. 이런 거 해봤잖아. 어떻게 해? 이에 오 빼기 삼성인 거지. 왜 삼성이야? 이 다섯 개 중에 이 두 개가 제외되니까. 뭐 그런 이야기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 부분집합 중에서 얘들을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해요. 그 말인즉은 일부터 k가 다 포함되는 걸 구하세요. 답이 이의 몇 제곱이겠어요? 그치? 전체가 n개인데 일부터 k개가 있으니까 n 마이너스 k가 되겠죠. 이 답이 되겠지. 그 답은 이의 k성분의 일이 답이 되겠지. 그렇잖아요? 얘분의 a니까 이거 정리하면 이거, 정리하면 이거 나오잖아요. 그래서 뭐 간단하게 문제가 풀린다.